영어 메뉴니까. 근데 볼롱네스
Yeah, like one chicken tikka masala.
메뉴처럼
Sartén, mollete, ¿qué?
어,
비상.
<laughs> 오케이. Sorry.
보여달라고?
<laughs> Sorry.
No hablo español.
Coca-Cola.
아, yeah. <laughs>
야.
Yeah, three, three.
Three.
아.
Three.
<laughs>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어렵다, 어려워.
확실히 이거다. 확실히 반도다, 그지? 반도 감성 진짜야. 보통 그런 곳이 호탕하고 조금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고.
한국처럼?
그래? 누가 그래? <laughs> 누가 그래?
책에서 그래.
아, 그래?
Tikka masala?
어.
오.
처음 나온 거. 버무린 거지.
음.
맞나 이게? 저기가 호수야?
일단 더 가야 나오긴 해. 호수가 이 공원 자체 가운데 있어. 중앙에 있어.
뭐야, 한강 오리배인데? 잠깐만, 잠깐만 오는데?
잠깐만. 낙동강 오리알.
제아씨 빨리 이거 찍어줘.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저 안에 있는 거?
물고기 같은 게 있는데?
어? 야, 저거 인어 아니야, 인어?
왜 개 커?
인어야?
어.
저런 걸 뭐라 하지, 이런 데 사는데?
그래.
장어?
장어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학습된 움직임이다, 맞지? 오오오. 똥 닦는 건가?
야, 물 마시는데 얘?
부럽다. 목마른데?
그니까.
그래서 왔어요, 은박카페.
아, 네, 저희
예, 바로 같은 시간대라.
저희도 이렇게 네.
예, 저희도 원래 구장만, 외관만 보고 가려 했는데.
네. 네, 그냥 여기서 사진만 찍고 하려
예.
예.
근데 막상 와보니까 또 이게,
했는데, 예, 또.
아이, 그거 안 되지. 봐야 보고 가야지, 진짜.
예. 아, 이런 건 좋네. 바로 사라고 QR코드 해놓은 거니까,
아니, 확실히 근데, 이거 진짜 두 번째야.
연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세 번째. 야, 1, 2, 3, 4를 다 했어?
아, 여기부터, 여기 트로피가 진짜 우리,
이거
와, 슈퍼코바, 코파 델리아. 어?
왔다, 왔어, 왔어.
제아한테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왔다, 왔어.
제아 이거 좀 볼까, 우리?
제가 이거 좀 볼까, 우리? 아, 이거 그거네. 맞지?
라모스.
나 이거 기억난다.
아유, 오심이잖아.
와,
아,
내가 주심이 인정했어.
그래?
오심도 경기 일부니까.
경기의 일부다. 쏘. 몸은 지린다.
이거 그거 아니야? 팀보다 위대한 선수 없다 저거 아니야?
골든부츠. 디스테파노 몰라?
나 저거 와, 이 LED 다 돈이 얼마인데?
아, 네, 정말 선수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예, 맞아요. 예. 예.
음바페라 선수.
아,
내려. 와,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잠깐만.
와, 경사 어지러워. 나 무서워.
와.
다르다. 와, 경사 봐라.
와, 이거 발 헛디디면 그냥.
일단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 네, 저기 감독 친구
이 사람이 네,
아, 아니.
있어요. 네, 진짜요?
감독이어가지고
영화 감독 느낌으로.
아, 어떤 느낌?
네, 네이버에 치면 나오거든요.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아, 지금 눈 맞추고 있는데, 저 여성분이.
어디 봐야 돼?
<laughs>
Flirting 하신 거예요?
성훈 씨 마음에 드셨나 보네.
갈 때 인스타 알고.
절대 인스타 아이돌 뭐. 근데
아, 퇴근길.
이거 지금 야, 상대 선수 몸 풀러 왔나 보다.
아, 야유 들려가지고?
상대 선수 몸 풀러. 그 vamos! Vamos, 아들이. 근데 이거 성훈 씨랑 같이 못 보는 거 좀 그거 아쉽네. 이거 그건 아니야.
보다가 놀러와, 그러면.
첼시 맞아?
챔스를 보러 오더니, 챔스를.
Go!
챔피언스 리그!
와, 함성 소리 뭐야?
아니지. 밖에가 이 정도인데 안에 얼마나 크겠어, 이게. 와, 깃발 크기 봐라.
어.
Go, go!
와, 사람 너무 많다.
아, 근데 제대로 딱 좋다 지금 날씨.
그러니까. 와, 지금 잔디 최상인데, 지금?
그러니까 best of best.
아, 야, 아직도 이 TV로만 보던 이 색깔이 이게. 와, 잠깐만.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와, 잠깐만요. 훨씬 앞에, 훨씬 앞이야. 여기.
나 잠깐만.
정리, 정리, 해. 에이! 안녕. 와. 아, 근데 여기 바로 아래가 선수 입장하는 데야. 말 안 돼, 진짜로. 와, 온다, 온다, 온다!
Ale, ale, ale. Ale, ale, ale. Los años han pasado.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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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손 떨려, 손 떨려, 지금. Vamos!
아, 진짜.
아, 이렇게 된다고? 이거 뭐예요? 제하 씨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내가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그러니까 너 말은 이렇게 되면 더 재밌다는 거지? 이 말인 거잖아.
아니, 더 내릴 것 같은데?
이러면 사실 승리를 바라는 건 어렵고 무승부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아, 미쳤다. 진짜 미쳤다.
Vamos, 아틀레티!
아! 아!
와! 와!
훌리아!
마마! 마마! 와! 예! 예! 와.
This Atlético de Madrid.
Yeah.
The best.
알레티! 알레티! 와. 어떻게 이런 경기가 있지? 어떻게 이런 경기가 진짜로? 야, 지금 너 백 찍어줄게, 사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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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그, 여성분이 사진 찍어달래가지고.
한국인이었어.
어.
그만 팬이야 근데?
그런 거 같던데?
쉽지 않은데?
그런 것 같아.
아.
잘못.
지금 너무 이쁜데?
근데 뒤에 역광이긴 해, 무조건 확실한 건.
아, 그래?
우리 얼굴 안 나오긴 해.
아, 근데 사진이 안 나왔어. 맞아, 맞아.
그거 그냥 감안하고 찍던 거야.
아, 내일 투어가 맞아.
내일 하자. 내일 하자.
왜냐면
날아가는.
와, 근데 예쁘다, 저기 근데.
진짜 근데 여기 좀 궁금해.
그러니까 현지 느낌으로 그냥 생과일 주스 이런 거 센 거.
아, 일단 봐보자. 다 같이 봐보자.
어, 생과일 주스 진한 거 하나 있던데. 이런 거 살짝 그냥 투박하게 그냥 벌컥벌컥 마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난 좋아. 난 좋아.
야, 1유로?
어. 1, 1, 1.
아니요.
이거 약간 그거잖아.
사이먼?
잠봉베르 그거 아니야?
그게 뭐야?
샌드위치용 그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주고 이거 먹어.
너무 있네.
아, 이게 작게 먹으니까 맛있는데.
근데 이거
그래?
찔끔찔끔 먹으니까 맛있는데.
원래 소금도 근데 한 개 먹으면 맛있어.
아.
처음 봐라.
아, 하나만 아, 이거야?
어,
적어 먹어. 편집해서 괜찮아.
<laughs>
<laughs> 진짜. 왜 봐라?
우와.
야, 근데 그냥 때려 박았네.
아. 그냥 몸에 안 좋은 거랑 맛있는 거 그냥 다 때려 박았어 그냥.
아, 안 좋은 거. <laughs> 와, 지금 혈관 막히는 소리가 여기까지
하나만 더 할게.
아니,
들린다.
아, 왜냐면은 하나 먹는 게 맞아.
아, 근데 먹어야 저거 먹어야 돼.
왜냐면 내일 4개 먹어야 되니까 하나 먹어 딱
그래.
근데 진짜
와, 잠깐만, 저것이 딱 큰 거.
그니까.
몰라.
와, 사자 했잖아.
그.
너,
와, 혈관.
아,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진짜로.
와.